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 데이터 타입, 즉 자료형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강의 자료는 따로 만든 건 없고요. 잘 정리된 사이트를 좀 참고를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w3schools.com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에 좀 상당히 내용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참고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서 연습 문제도 풀어볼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 유용한 사이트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자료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료형이 무엇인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료형이라고 하면은 좀 약간 생소할 수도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자료형 하면은 바로 알아들으실 수가 있겠지만, 자료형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막연하게 떠오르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어요. 이게 어려운 말은 아니고, 이 자료형이라는 게 그 숫자, 문자, 문자열, 그리고 소수 등등등 있어요. 이런 것들을 모두 통틀어서 자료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이제 프로그래밍을 할 때 변수나 상수나 집합 등 이런 것들을 이제 선언을 하고 그 변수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요, 값들을. 근데 그 값들을 그 변수가 숫자형인지 아니면 문자형인지 문자열인지 소수, 리스트, 집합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구분을 안 하고 프로그램을 짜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에러들이 나요. 보통 C 언어나 자바 이런 쪽에서. 근데 파이썬은 파이썬 그 프로그램이 알아서 잘 그 생김새를 보고 판단해서 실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료형을 크게 주의 깊게 막 명확하게 구분은 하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짜다 보면 오류 같은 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료 그 데이터 타입이 맞지 않으면. 그래서 자기가 지금 사용하는 게 어떤 자료형인지는 알고 있어야 돼서 그런 것들은 좀 공부를 해야 되는 요소예요, 이거는. 그래서 파이썬에 있는 그 자료형들은 이게 그 큰 틀에서, 그러니까 파이썬 내장된 자료형은 번역기가 되나요?
네. 자, 내장 데이터 유형이에요. 이게 프로그래밍에서 데이터 유형은 뭐 중요한 개념이라고 하고 있죠. 여기도 변수는 다른 유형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고 다른 유형은 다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직접 실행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파이썬에 있는 기본적인 자료형은 문자형, 이거 문자형보다 문자열, 그리고 숫자, 그리고 이건 정수, 소수, 뭐 이런 이건 복소수 같은데, 그리고 시퀀스 유형으로 리스트, tuple, range, 그리고 매핑으로 dictionary라고도 해요. 근데 이게 자바로 가면 map이랑 아마 개념이 같을 거예요. 그리고 세트 유형, set, 이건 좀 잘 모르겠고, bool 유형에서 참 거짓 할 때 쓰는 boolean이 있어요. 그리고 뭐 binary 유형, 없음 유형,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데이터 유형이 지금 어떤 데이터 유형, 어떤 데이터 타입을 쓰고 있는지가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런 변수 x를 선언을 하고 숫자 5를 대입을 했어요. 근데 이게 C나 자바처럼 뭐 int x는 5 이게 아니고 그냥 x는 5를 했기 때문에 그 명시를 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그 x에 대한 자료형이 궁금할 때 이런 식으로 print 가로 열고 type 가로 열고 x 가로 닫고 가로 닫고 하고 실행을 해보면은 이 자료형이 출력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run 했을 때 여기 나타날 거예요. 이제 이렇게 int 타입이라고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유형을 이제 설정하는 거라고 해요. 이게 선언하는 건데 string은 보통 큰 따옴표로 묶어주고 int는 아무것도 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실수는 그냥 숫자 정수 쓰고 점 찍고 5를 넣으면 되고, 복소수는 이런 식으로 쓰고, 리스트, 그리고 tuple, range, dictionary. Dictionary는 좀 특이하게 키랑 value로 하나의 그 범위? 값? 하나의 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 키, value. 그리고 set은 dictionary처럼 생겼는데 키가 없고 값만 이렇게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frozen set, 그리고 boolean은 true 또는 false로 돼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정해서도 쓸 수가 있는데, 지정을 할 때는 x는 string은 이렇게 string, 그리고 정수는 int, 그리고 소수는 float, complex, list, tuple, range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쓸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약간 그 나중에는 이 데이터 타입을 변경할 때도 이런 식으로 쓰니까 좀 참고를 일단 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를 이제 직접 연습을 해볼 건데, 자, 일단 프로그램 실행을 해주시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말고 파일을 하나 또 새로 추가를 할게요. 지금 세 번째 시간 데이터 타입을 하고 있으니까 data type.py 이 창을 띄워주시고, 그리고 저처럼 이 창 글자 크기가 좀 불편하신 분은 여기 파일, 세팅, 그리고 에디터에서 폰트에서 이 사이즈를 조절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좀 키웠고요. 자, 이제 자료형을 몇 가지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문자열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A는 뭐 그냥 제 채널 이름으로 icurfer라고 하고 print A를 하고 Ctrl Shift F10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결과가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애플이라고 할게요. 애플 Ctrl Shift F10을 누르면 이렇게 실행이 되시고, 자, 이게 데이터 타입이 무엇인지가 이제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쓰는 게 프린트, 자, 타입 가로 열고 A, 이렇게 실행을 또 해보시면, 자, 이 A는 사과라는 값을 담고 있고 문자열 타입은, 데이터 타입은 문자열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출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B라는 거에 이제 정수로 10을 넣고 위에 두 줄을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B로 변경을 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리고 실행 하면은, 자, 애플의 데이터 타입은 string이었고 10의 데이터 타입은 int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구분이 잘 안되니까 중간에 프린트 이렇게 하이픈을 3개를 넣어서 구분을 좀 하고, 오타가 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구분돼서 결과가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소수 타입인데, 소수점 타입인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C는 10.1이라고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은 10.1은 float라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작업을 좀 해볼 거예요. print int c라고 하고 출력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뒤에 있는 소수 부분이 다 떨어져 나가고 정수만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데이터 타입이 뭐로 나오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보세요. 자, 데이터 타입은 C, 그 float로 그대로 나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지금 이 C 자체로 변경을 한 게 아니고 지금 C만 그 형변환을 해준 거예요. 데이터 타입의 변환. 그래서 float는 그대로 유지가 돼 있는 상태고, 근데 이 정수 결과를 다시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약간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런 건 이제 지금 그 내용 여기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C를 10.1로 그냥 출력할 때는 10.1이 나오고 데이터 타입은 소수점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 C를 정수로 변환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과값이 10으로 나온 거고, 근데 이 데이터 타입을 출력할 때는 지금 정수가 아니고 소수로, 아니 실수로 나왔는데, 그 이유는 이 C라는 거에 이 변환된 값을 대입 넣어준 게 아니에요. 아직 그 실수 그대로 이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게 나타난 거고, 만약에 여기를 int로 바꿔야 된다고 하면은 C는 int C라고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데이터 타입이 int로 변경돼서 나온 것까지 확인이 된 거고요. 이 뒤로 C를 몇 번이고 출력을 해도 C는 10만 출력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자, 다음으로 자, 문자열을 문자열을 했고 리스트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리스트는 D라고 하죠, 그냥. 아, D보다 그냥 좀 명확하게 fruits, apple, 바나나, 그리고 좀 쉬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Grape, 포도라고 하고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print fruits를 출력을 하면은 자, 이렇게 과일들이 출력이 돼요. 그리고 데이터 타입이 또 궁금하니까 데이터 타입도 출력을 해보면 한 줄로 출력을 하죠. 이제 그냥 앞으로. 자, 데이터 타입은 리스트라고 출력이 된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리스트까지 출력을 해봤고 다음은 tuple. Tuple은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어느 것이 좀 특이하냐면은 한번 선언을 하고 나면은 수정을 하거나 뭐 추가를 하거나 뭐 삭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내용은 일단 tuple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Fruits는 했고 뭐가 있지? 막상 이게 갑자기 하려고 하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옷 종류라고 해볼게요 한번. Tuple은 소괄호로 시작을 하고요. Hat, 뭐 hat도 있고 캡도 있고 셔츠도 있고 바지도 있을 거예요. 이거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tuple이라는 결과를 얻었어요. 데이터 타입이. 그리고 값들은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근데 이 fruit이라는 그 리스트에 새로운 과일을 하나를 추가를 하고 싶어요. 배라는 거를 pear를 추가를 하고 싶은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간단하게 맨 마지막에 추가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 건데, 자, 그러면은 이 구분을 지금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 tuple 내용을 주석을 좀 처리를 할게요. 지금은. 자, 이렇게 세 줄을 주석 처리해서 결과가 안 나오게 좀 바꿔주시고, 자, fruit 밑에다 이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fruit의 맨 끝에다가 추가를 한다고 만약에 하면은 append pear 하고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pear라는 게 새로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리스트는 인덱스라는 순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거부터 0번, 1번, 2번, 3번 이라고 이런 식으로 순서가 갖춰져 있고, 0번이에요. 0번, 0번, 1번, 2번, 3번. 근데 개수는 1개, 2개, 3개, 4개예요. 이 약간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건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거는 지금 제가 번하고 개라고 따로 나눠서 구분해서 지금 읽어드렸어요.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1개, 2개, 3개, 4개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번하고 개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바나나 같은 경우는 몇 번째에 있는 값이냐 라고 했을 때, 리스트에 몇 번째 있는 값이냐고 했을 때 첫 번째에 있는 값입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리스트의 총 개수는 몇 개냐 라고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서 4개라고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럼 pear는 몇 번째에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인덱스상 세 번째에 있다라고 하셔야 맞는 표현이에요. 꼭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print fruit의 세 번째 있는 값을 구하려면 이런 식으로 인덱스에 있는 값을 추출해서 꺼내올 수도 있어요. pear라고 이렇게 나오죠. 세 번째. 그리고 이 fruit이 몇 개의 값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하면은 length라는 그 함수가 있는데 len이라고 해요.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출력을 또 해보시면은 4개라고 출력이 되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fruit 말고 이번에는 멜론을 하나를 추가해 볼 거예요. 멜론을 추가하는데 맨 끝에다 넣는 게 아니고 1번 첫 번째 인덱스에다가 넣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fruit insert 1번 컴마 멜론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프린트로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보죠. 그리고 컴마 찍으면 한 칸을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인덱스에 멜론이 들어왔고 나머지 바나나, grape, pear도 그대로 있는 것도 확인이 가능해요. 네, 이렇게 추가하는 방법도 있고 리스트에 리스트를 더할 수도 있어요. 리스트에 리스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extend라는 게 또 있는데 지금 fruit을 또 다른 fruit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fruits underbar 간단하게 2라고 할게요. 는 자, 대괄호를 열고 여기다가 이제 과일 이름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잠시만요. 과일 이름이 지금 너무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 키위랑 망고, 좋네요. 키위랑 망고, 키위, 망고 이렇게 두 가지를 fruit 2에다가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은 자, 원래 있던 fruit에다가 fruit append가 아니고 extend fruit 2를 하고 프린트로 출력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하나의 리스트, 한 개의 리스트로 깔끔하게 나온 게 보이시죠? 근데 만약에 이게 extend가 아니고 append로 했을 때 무슨 차이인지 좀 궁금하시면은 바꿔서 한번 출력을 해보시면은 하나의 그 리스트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리스트 안에 리스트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리스트 안에 리스트예요. 요게 조금 다른 결과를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거는 지금 append로 붙인 경우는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가 되는 거고, 이게 만약에 append가 아니고 extend로 붙으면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ppend랑 extend가 비슷한데 비슷하지 않아요. extend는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쭉. append는 넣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삭제를 좀 해볼게요. 리스트에서 지금 fruit이 굉장히 지금 양이 많아졌어요. 많아졌고, 지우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인덱스를 기준으로 한번 지워볼게요. 인덱스로 0번, 1번, 2번, 2번을 지워볼게요. 한번. 자, 그러면은 delete의 그 약자인 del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fruit 0번, 1번, 2번이었어요. 이걸 해서 지우고 결과를 출력을 해보죠. 자, 그럼 바나나가 지금 삭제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값을 직접 지정을 해서 지워볼 거예요. 지금 저는 여기 pear를 지워보고 싶어요. 배가 근데 pear가 배가 pear가 이 pear가 아니고 PEAR이네요. 이게 PEAR. 좀 헷갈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 pear가 아니고 pear, 배를 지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fruit 점 remove 가로 열고 그 value 값을 넣어줄 건데 PEAR pear를 넣고 결과를 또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배가 지금 최종적으로 삭제가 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지금. 자, 여기서 이제 tuple의 개념을 아까 보셨잖아요. tuple의 개념을 아까 보셨는데, tuple을 보았는데 이 리스트를 tuple로 형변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렇게 하지 말고 tuple에서도 이게 가능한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리스트는 테스트가 이제 끝났고 지금 구분이 너무 안 되죠. 지금 구분이 안 되니까 여기다가 15번 저랑 똑같이 하셨으면 15번 행일 거예요. 거기다가 리스트 하이픈 테스트, 리스트 띄고 테스트 하고 하이픈 또 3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좀 구분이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요거를 좀 복사해서 밑에다가 이번엔 tuple이라고 바꿔서 테스트라고 해보죠. tuple 테스트. 그러면 여기 tuple이 나오고 이 밑으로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clothes라는 변수에 tuple을 대입을 했어요. tuple에는 hat, cap, 셔츠, 팬츠가 있어요. 근데 이 clothes에다가 제가 append를 하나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가로 열고 그냥 AA라고 할게요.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은 에러가 날 거예요. Append, append, append. 실행. 그리고 동작은 했어요. 지금 에러가 안 났어요. 근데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보세요. 이게 리스트였으면 이 AA가 끝에 나타나야 되거든요. 아이고, 자꾸 에러가 나. Close, close, 바로 닫고 실행. 네, 이게 실행이 안 될 거예요. Tuple은 이 append라는 그 기능이 없어요. 추가가 안 되고 만약에 뭐 extend 이런 것도 안 될 거예요. 지금 이게 그 IDE가 장점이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점을 찍었을 때 얘가 동작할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이 나타나는데, 지금 보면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지금 index랑 카운트만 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만약에 얘가 clothes가 아니고 fruit이라고 하면은 점을 찍어보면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지금 좀 다른 점인 거고요. 그래서 tuple에서는 인덱스랑 방금 봤듯이 close 했을 때 인덱스랑 카운트가 돼요. 이 말이 뭐냐면은 인덱스는 순서가 있다는 얘기고 카운트는 숫자를 셀 수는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추가, 삭제, 수정 이런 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Tuple은 추가, 삭제, 수정 불가. 단 순서나 숫자를 셀 수 있음. 그리고 중복값 가능. 자, 이제 중복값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캡을 제가 여기 두 개를 집어넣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캡을 두 번 넣어도 두 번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데 좀 뒤에서 할 건데 이제 집합이나 뭐 dictionary 이런 걸 할 때 중복이 되면 거기는 또 에러가 나요. 자, tuple은 지금 중복이 가능했어요. 그럼 만약에 리스트는 또 중복이 가능하느냐? 이것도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 리스트도 중복이 가능한지. 아, 그러면은 애플을 바나나 대신에 애플을 두 번 넣고 출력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나오나. 애플이 두 번 이렇게 잘 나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리스트도 순서, 그러니까 인덱스, 그리고 중복이 가능하고 그 tuple이랑 다르게 수정이나 뭐 삭제, 추가 이게 가능했어요. 이게 tuple하고 리스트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그 수정이 가능한지 안 되는지 그 차이가 가장 크다. 그러니까 추가나 삭제도 어떻게 보면 수정으로 볼 수 있으니까 자, 그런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내용이 길어지는데 일단 지금 너무 길어지니까 지금 한번 끊고 또 이어서 진행을 해볼게요.